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신발을 벗을 때마다 은근히 신경 쓰인 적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잘 모르다가도 지하철이나 식당 같은 데서 신발을 벗어야 할 때 발냄새가 나면 본인도 불편하고 옆 사람도 민망해질 수 있죠. 사실 발냄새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문제지만 의외로 해결 방법을 제대로 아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발냄새 제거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의 권고와 생활 속 팁을 바탕으로 정리했으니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첫째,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습관입니다. 발냄새의 가장 큰 원인은 땀과 세균입니다. 발에는 땀샘이 굉장히 많아서 하루 종일 신발을 신고 있으면 습기가 차고 그 안에서 세균이 번식하면서 냄새가 나는 겁니다. 따라서 하루에 최소 한 번은 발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특히 발가락 사이, 발톱 주변까지 꼼꼼하게 닦아내야 하고 비누를 사용해 세균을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씻은 뒤에는 반드시 완전히 말려주셔야 합니다. 습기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세균이 다시 번식하기 쉽기 때문에 수건으로 닦은 뒤 드라이어의 시원한 바람을 잠깐 쐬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발 전용 족욕이나 식초 족욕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집에 흔히 있는 식초는 산성 성분 덕분에 세균 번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식초를 한두 큰술 넣고 천십오 분 정도 발을 담가주면 냄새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 성분으로 발의 냄새를 중화해주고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들도 발냄새 환자에게 간단한 족욕요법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셋째, 양말과 신발 관리입니다. 발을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양말과 신발을 관리하지 않으면 냄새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땀에 젖은 양말을 오래 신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갈아 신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 후에는 반드시 즉시 갈아 신으셔야 합니다. 소재도 중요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면이나 기능성 소재 양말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신발은 하루 신었으면 최소 하루 이상은 건조시켜야 합니다. 신발 안에 신문지를 구겨 넣어두면 습기를 빨아들이고 냄새도 줄여줍니다. 혹은 탈취제나 베이킹소다를 신발 속에 넣어두는 방법도 많이 쓰입니다. 넷째, 발톱과 각질 관리입니다. 생각보다 발톱 밑이나 두꺼운 각질은 세균이 숨어 살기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발톱을 너무 길게 기르면 그 사이에 땀과 노폐물이 쌓이면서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발톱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각질 제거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발 전용 각질 제거 도구나 풋파일을 활용해 보시면 확실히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섯째, 음식과 생활 습관의 영향입니다. 사실 발냄새는 외부 관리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몸속에서 나는 냄새가 발로 빠져나오기 때문인데요. 마늘, 양파, 향신료처럼 강한 냄새를 가진 음식은 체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노폐물이 땀을 통해 더 많이 배출되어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을 충분히 마시고 채소와 과일을 고르게 섭취하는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여기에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땀의 성분도 조금 더 맑아져서 냄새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발냄새를 없애려면 첫째 발 청결 관리, 둘째 족욕 활용, 셋째 양말과 신발 관리, 넷째 발톱과 각질 정리, 다섯째 음식과 생활습관 개선, 이 다섯 가지가 핵심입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발냄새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일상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